예, Hello 주식으로 돈 벌고 영어 구십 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영국과 미국에 대한 견해. 그래서요. 영국 국민의 사분의 삼, 어, three fourths, 어, 예, 예, 사분의 삼이 가지고 있는 의견에 동의하지 않는 것은 건전한 정신의 첫 번째 필요 조건 중 하나, 하나이다. 이런 뜻으로요. To, to disagree with three fourths 그래서 of the uh, British public uh, is one of the first requested re, uh, requisite requisite of sanity. 그래서 어, 이 sanity는요, 어, 온전한 S A N I T Y 어, 온전한 정신, 음, 분별력 이런 이런 뜻이랍니다. sanity. 그리고 requi, requisite requisite는 어, 그 필수품, 뭐 필요한 어떤 목적에 의해서 필요한 또는 필수품, 필요 조건. 그러니까 toilet requisite 그러면 화장실용 필수품 이렇게 뜻이, 뜻이 되는 거죠. 그리고 영국이 나를 다루는 방 에, 나를 다루는 방식으로 어, 죄인을 다룬다면 영국은 어떤 것도 가질 자격이 없다. If England treats her criminals the way she has treated me, she doesn't deserve to have any. 그래서 she doesn't deserve, deserve 뭐할 자격이 있다. 근데 doesn't deserve니까 자격이 없어요. To have any 어떠한 것도 가질 자격이 없다. 어, 와일드 쇼에서 나온 거랍니다. 그리고요. 어리석으면서도 아주 현명한 너희 잉글랜드 사람과 현명하면서도 아주 어리석은 이, 아일, 이 아일랜드 사람 사이에서 있기 때문에 나는 어느 쪽도 어느 쪽이 더 철저히 저주받은 쪽인지 나의 무지 때문에 확실히 알 수가 없다. Standing between you the Englishman 어, standing은 어떤 입장에 서는 거죠. You, you, you the Englishman, 어, English 사람에서 보면 so clever in your foolishness, foolishness, 어, and this uh, Irishman so foolish, uh, so foolish in his cleverness. I cannot in my ignorance be sure which of you is the, is the more deeply damned. 그래서 여기서 deeply damned 하면은 어, damn 할 때 D A M 음, M N E D 어, 빌어먹을, 젠장, 괘씸한 이런 뜻으로 쓰이죠. 어, 그리고 어, 철저하게 저주받다. 그래서 어, the more deeply damned, 저주받는 건 damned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리고요, 영국인은 위트를 좋아하지 않는다. 그들은 자신보다 똑똑한 사람을 혐오하기 때문이다. The English people do not like wit. They abhor those who are cleverer than they are. 그래서 영국인은 위트를 좋아하지 않아요. 그들은 자신보다 독특한 사람을 혐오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여기서 they abhor those who, 그래서, 그래서 abhor이라는 건요, 에, 혐오하다 뭐 이런 뜻이랍니다. 그래서 some people abhor snake, 뭐 snake 그러면 어, 몇몇 사람들은 뱀, 뱀을 abhor, 끔찍히 여기다 이런 뜻이고요. 음. 그리고 아메리카는 콜럼버스 이전에 종종 발견되었다. 그러나 그것은 항상 묵살되었다. America had often been discovered before Columbus, but it had always been hushed up, hushed up. 그래서 묵살되었다 그랬을 때 hushed up, H U S H E D up 이렇게 됩니다. 미국은 중간에 문명이라는 중간 단계를 가, 거치지 않고 어, 야만에서 바로 어, 쇠퇴라는 길로 진행된 유일한 나라다. 그래서요, America is the only country that went from barbarism to decadence without civili-, civil, civilization in between. Barbarism, 그 야만인 이런 거죠. 야만에서 바로 어, decadence, 쇠퇴하는 길로 진행됐다는 거죠. 음. 결과론적으로 말하면 아마도 미국은 결코 발, 어, 결코 발견된 것이 아닐 것이다. 단지 발각된 것이라고 나 자신은 어, 말하고자 한다. 어, 그래서 perhaps after all, America never has been discovered. 결코 discovered 된 것이 아니고 I myself would say that it had merely be, merely been detected. Detected 그래서요. 어, 뭔가시 발 어, detect 그러면 무슨 나쁜 짓을 D T C T 나쁜 등 짓 등을 발견하다, 간파하다, 정체 등을 탐지 인지하다 뭐 이런 뜻이 되고요. 어, 그래서 detect the uh, smell of smoke, 그래서 남, 담배 냄새를 어, 탐지하다. Detect a person 어, stealing 그러면 어, stealing, stealing 하면요 현장을 어, 발견했다. 뭐 이런 뜻으로 어, 쓰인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참고로 그 현대 유명 그 뭐 극작가 어, 입장인 데이비드 데이비드 헤어가 와일드의 생애를 소재로 하여 쓴 희곡 뭐 이라는 작품에서 어, 와일드 대사라고 합니다. 계속해서 그 조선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제십삼 대, 그러니까 인종에서 명종까지는 어, 결국은 뭐야? 가장 외척들의 횡포가 가장 극심했던 시기며 백성들의 삶도 아주 그에 따라서 피폐했던 어, 암울한 시기라고 하였죠. 그래서 어, 이때 척신 정치가 어, 외척 정신 정치가 시작이 됐는데요. 대표적으로 대윤과 소윤으로 나눴다 그랬죠. 그래서 대윤 쪽에서는 윤임 윤여필, 어, 그래서 어, 정경왕후의 오빠 어, 세도 정치를 하던 인종의 외삼촌 윤임 일파를 얘기하고요. 어, 소윤은 윤지, 윤지인, 윤, 윤원형, 윤지, 윤원론 쪽으로 해서 어, 문정왕후의 동생 명종의 삼촌이고요. 어, 윤원형, 윤원론이 일파를 지지하던 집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때는 항상 그, 그 팡편윤신가가 항상 난리친다고 그럴 때죠. 어, 한때는 작서의변이라고 그래서 천오백이십칠 년에는요, 어, 쥐를 잡아 왕세자 시절에 인종을 저주한 사건도 있었고요. 아무튼 어, 천오백사십오 년경에요. 제십삼 대 왕 어, 명종이 되면서 어, 그 명종 역시 인종의 그 인종 역시 그 갑자기 급살해서 어, 후사가 없이 죽게 되자 어, 이복 동생 명종을 두게 됐죠. 그럼으로써 어, 역시 어린 나이다 보니까 그 문정왕후가 어, 이제 수렴청정을 하게 되고 문정왕후의 그 소윤 일파, 아까 소윤 쪽 윤원경, 윤원론, 윤원경 이쪽을 득세, 에, 득세를 해서 어, 대, 어, 대윤 일파를 몰아나게 됩니다. 어, 소윤 일파니 근데 또 몰아냈는데요. 소윤 일파 중에서 윤원형과 윤원론끼리 또, 또 사이에도 또 권력 다툼이 일어납니다. 근데 어, 문정왕후는 이 동, 동생인 윤원형, 윤원형을 지지하면서 어, 윤원형 쪽에서 어, 물론 어, 좀 힘, 더 힘이 어, 대윤파를 다 몰아냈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 시기에 때는요, 그때 뭐라 그랬어요? 천오백오십오 년경에 어, 그 일본 왜구가 어, 전라도 일대를 쳐들어온다고 해서 을묘왜변이 일어났다고 그랬죠. 어, 예전에 그 세 번의 대마도 정벌이 있었는데 어, 그 천삼백팔십구 년에 고려 창왕 이 년 때고 천삼백구십육 년에 조선 태조 오 년 때고요. 천사백십구 년 조선 세종 일 년 때랍니다.
그리고 뭐 해금 정책이라고 해서요. 명나라, 청나라가 어, 시행한 해상교통, 무역, 어업 등을 어, 제한하는 정책인데요. 어, 천삼백칠십일 년 명나라 홍무제가 왜구에 대한 방어책으로 실시를 했고요. 천칠백오십칠 년에는 청나라는 더욱 강력한 해금 정책인 쇄국 정책을 실시하기도 했고, 어, 무역을 어, 왕, 광저우를 제한하면서 아편전쟁이 일어나는 어, 계기가 되고 어, 난징조약으로 해제가 됐답니다. 그리고요, 어, 참고로 이제 그, 그 도적대들이 대표적으로 하면은 홍길동, 임꺽, 임꺽정, 전우치, 장길산 있는데요. 어, 그 이때 요 무렵 때 나타나는 거는 임꺽정인데요. 임꺽정은 황해도와 함경도를 중심으로 노략질을 일삼아 시작했고, 어, 천오백육십이 년, 육십, 한 육십, 어, 그 한 육십이, 삼 년경에 결국 관군에게 붙잡히면서 막을 내렸는데요. 어, 정확한 그 저건 없고 뭐 우리 텔레비전에서는 어, 의로운 의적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어, 그 양반, 음, 일반인 가릴 거 없이 노략질을 했다고 합니다. 다만 그 관군 저 그 양반족들의 어, 사또들이나 그런 것들을 어, 또 막 처단해서 어, 그냥 단지 일반 양반들은 일반인들이 양 사람 백성들은 거기에 대리만족을 좀 느낀 정도라는 것이지 꼭 임꺽정이 꼭 좋은 어, 의, 의로운 일만 했다고 볼 수는 없어요. 아무튼 천오백오십구 년경에는요, 소윤파 아, 윤여녕과 부인인 정난정이 살생부를 만들고 어, 맘대로 백성을 어, 사형시키기까지 하였다고 합니다. 아까 그 미, 미, 문정왕후가 그 소윤파를 지지했다고 했죠. 근데 그 어, 윤여녕과 또 이게 그 부인인 정난정이 살생부까지 만들어서 난장을 부-, 부리는 그 뭐 그랬다고 합니다. 어쨌든 그 십삼 대 명종왕은요, 자신의 아들이 십삼 세의 나이로, 어, 갑자기 급사하게 되자 실의에 빠진 채, 에, 그나마도 정사를 잘 돌보지 않자, 아, 문정왕후가 다시 잠깐 복귀하게 되었으나 이 년이 지난 뒤 문정왕후마저 병사하게 되자, 아, 그 문정왕후가 그 좀 그 불교에 빠져서 사치를 했다고 그랬죠. 해치 생활을 해서 그런지 백성들이, 어, 좀 좋아했다고 합니다.
천오백육십칠 년 이제 그 문정왕후도 죽자 명종도 역시 또 후사 없이 중종의 서자 덕흥군의 셋째 아들 하성군을 또 왕으로 삼아 이가 바로 제십사 대 선조 어, 왕이 됩니다. 근데 이 선조는 조선시대의 유일한 어, 서얼 출신이라서 어, 서자죠. 최초의 서얼 출신 서자가 어, 어, 왕이 되는 그런 음, 임금이 되다 보니 명나라에서는 바로 국왕으로 어, 인정하지 않고 권지국사라고 해요. 임시직과 같은 것으로 치부했는데요. 권지국사라는 건요, 어, 임시직과 같아서 왕호를 인방하지 못하고, 어, 못한 기간 동안에 임시로 나란 일을 맡아 다스린다는 뜻이고요. 어, 이에 해당하는 이들이 어, 태조 어, 왕건, 태조 이생, 이성계, 중종, 이역이 이에 해당하는 어, 사람들이 됩니다. 어, 그래서 또 이, 이 저기도 또 어, 이 이후에 또 이제 인수왕후도 나오고 그러는데요. 어, 그 이후 거는 또 나중에 또 살펴보고요. 잠깐 카리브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카리브해. 카리브해는요, 수심이 평균 수심, average deep depth가요, 약 이천 이천 미터 정도는 되는데요. 아주 깊은 곳은요, 어, 굉장히 깊은 곳은 칠천육백, 팔천에 가깝다 그럽니다. The deepest depth는요, 어, 칠천육백팔십육, 약 팔천 미터, 팔천 정도가 된다고 하고요. 어, 그 중앙 위치는 어, 그 위쪽에 뭐 쿠바가 있고요. 그러니까 중앙 아메리카, 남아메리카, 북부 어, 대앤틸리스 제도와 소앤틸리스 제도로 둘러싸인 바다인데요. 어, 위쪽으로는 그 뭐 쿠바, 어, 도미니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어, 그 어, 무슨 코스타리카, 파나마 운하가 이렇게 있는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전체 면적은 어, gross area는 한반도의 약 한 열두 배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이십이만 제곱미터. 어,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잠깐 나도 한반도라는 개념을 다시 한번 살펴보니까 우리나라 국토를 지형적으로 어, 일컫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topographical word, topographical 지형적, topographical 가장 수심이 깊은 곳이 아까 말씀드린 칠천육백팔십칠 미터까지도 있고요. 어, 크고 작은 칠백여 개의 섬으로 분포되어 있다. Distribution, 어, 분포되어 있는 거죠. Distribute 이렇게 돼 있고요. 그래서 참고로 distribute는 어, 나눠주다, 어, 무슨 상품을 어, 어떤 상품들을 유통시키다, 뭐 이런 뜻이 되고요. 그래서 H I V is not distributed equally through the population. 그래서 에이치아이브이는 어, 그 일반 population 대중들에게 어, 대, 통해서 공등하게 분배시키지 않았다. 그리고 papaya is mainly distributed in the 어, tropical area of the world. 그래서 어, 파파야는 주로 distribute 분포되어 있는데 in the tropical 그 열대 지방 지역 tropical area에 분포되어 있는 거고요. I'll spread the cheese out as much as possible. 그래서 가능한 한 많은 음, 음, 것을 어, 최대한 어, 치즈가 어, 치즈가 분포 나는 분포할 것이다. 그래서 어, spread something out 하면 뭐 뭔가를 something을 분포시키다 하다 때 spread out을 쓰는 거고요. 또 어, 그 유네스코에 지정한다 그럴 때 우리가 유네스코는 United Nation Educational, Scientific and Cultural Organization, 그래서 유네스코 다섯 가지로 했는데요. 유네스코는요 설립이 어, 천구백사십육 년 어, 천구백사십육 어, 교육, 과학, 문화의 보급 및 교류를 목적으로 설립이 됐고요. Variety of dissemination and exchange. 그러니까 문화의 보급할 때 dissemination and exchange, 교류, exchange 그 교류가 되고요. 음, I have a very good feeling about this. 그러면 아, 예감이 좋아. 그럴 때 I have a, I have a very good feeling about this. 어, 나 흥분돼요. 그럴 때 I'm I'm jazzed. I'm jazzed. 어, 그렇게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I can't wait to see what the future holds for you. 그러면 네 미, 당신 미래가 정말 기대된다. I can't wait to see. 기다릴 수가 없어요. What the future holds for you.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 This look promise, promising. 그러면 이거 꽤 괜찮은 것 같은데. This look promising. 그러면은 이거 꽤 괜찮을 것 같은데. 그다음에 nothing is set in stone. Nothing is set in stone. 그러면요, 정해진 건 아무것도 없다. Set in stone. 이렇게 해서 정해진 건 아무것도 없다. Nothing is set in stone.
그리고 모든 게 제자리를 찾을 거야. 그러면 everything will fall into place. Everything will fall into place. 모든 거, 어, 모든 게 제자리를 찾을 거야. 자, 이렇게 해서 급하게 또 해보았습니다. 이제 조선 전기도 다 끝났고요. 이제부터 조선 후기로 넘어가겠고요. 어, 오늘 일요일인데 또 밤중에 음, 날씨가 싸늘해집니다. 어, 밤, 밤새 요즘엔 이제 감기에 조심해야 됩니다. 감기에 조심하시고 내일 또 장이 열리는 시- 날인데 또 힘차게 음, 성공 투자하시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며 음, 승리하는 또 삶이 되십시다. 다음을 또 기약해 보죠. To be continue.